안녕하십니까. 2021년 3월 24일 수요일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요약입니다. 첫 번째 기사는 구글과 페이스북 같은 글로벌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이 뉴스 컨텐츠를 이용자에게 제공할 경우 대가를 지급하도록 하는 법안이 국내에서 입법 추진된다는 소식입니다. 그동안 글로벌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은 직접 언론사 페이지로 연결해준다는 이유로 사용료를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미국, 유럽, 호주 등 해외에서 플랫폼 기업이 뉴스 컨텐츠 제공에 따른 비용을 직접 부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 김영식 국민의힘 의원은 기사 저작물에 대한 대가 지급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저작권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신문 등의 진흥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이달 안에 대표 발의할 계획이라고 23일 밝혔습니다. 저작권법 개정안은 취재 활동을 통해 작성된 기사와 보도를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게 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신문 등의 진흥에 관한 법률 개정안은 일정 규모 이상의 플랫폼 기업을 인터넷 뉴스 서비스 사업자로 포함하고 콘텐츠 제공자에게 대가 지급 의무를 지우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두 법안이 통과되면 그동안 직접적으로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던 구글이나 페이스북 등 글로벌 인터넷 플랫폼도 앞으로는 뉴스 사용료를 내야 합니다. 두 번째 기사는 넷플릭스 공습에 국내 플랫폼 기업들의 전장이 콘텐츠 시장으로 확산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기존 방송사나 왓챠와 같은 토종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업체들이 해외 기업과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와중에 5세대 네트워크를 앞세운 통신사들까지 뛰어드는 양상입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도 콘텐츠 확보에 공을 들이고 있고 여기에 쿠팡과 같은 유통 공룡까지 가세했습니다. 좋은 콘텐츠로 시청자를 잡으면 플랫폼 지배력을 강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간파한 것입니다. 세 번째 기사는 정부가 시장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친환경 자동차 판매 목표를 강제로 설정해 업계 반발이 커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친환경차 판매를 늘리겠다는 정부 의도와 달리 한국 자동차 산업에 타격을 줄지 모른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환경부가 올해 및 내년 친환경차 판매 목표를 제시한 2020년 연간 저공해차 보급 목표 일부 개정 고시안에 따르면 자동차 제조사들은 직전 3년 평균 판매량의 일정 비율, 올해는 18%, 내년에는 20%를 저공해차로 채우지 못하면 벌금과 다름없는 기여금을 내야 합니다. 기여금은 2023년부터 부과됩니다. 올해는 무공해차 판매 목표도 새로 설정했습니다. 올해 판매량의 10%, 내년엔 12%를 전기차 및 수소 전기차로 판매해야 합니다. 연 평균 판매량이 10만 대 이하인 업체는 올해 4%, 내년 8% 기준을 맞춰야 합니다.
업계에서는 정부가 제시한 기준이 비현실적이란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판매량을 기준으로 현대자동차의 무공해차 판매 비중은 3.1%였습니다. 기아와 르노삼성, 한국GM 등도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쌍용차는 지난해까지 무공해차를 한 대도 팔지 못했습니다. 저공해차 판매 목표제가 다른 친환경차 확대 정책과 충돌한다는 지적도 많습니다. 당장 전기차 보조금 제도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보조금 없이 전기차를 파는 게 불가능한 상황에서 정부가 벌금 부과 기준이 되는 판매 목표를 너무 높게 잡았다는 지적입니다. 정부의 충전 인프라 구축 계획도 보급 목표와 어긋납니다. 가뜩이나 충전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하소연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무턱대고 자동차 제조사에 전기차를 많이 팔라고 압박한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친환경차 보급 목표 미달에 따른 기여금이 이중 벌금이라는 지적도 많습니다. 정부는 이미 온실가스 배출량 기준을 못 맞춘 완성차 업체에 과징금을 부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기사는 컨설턴트를 구원 투수로 기용하는 기업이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디지털 전환, 코로나19 확산으로 경영 환경이 급변하면서 외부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최근엔 기업으로 이직하는 컨설턴트의 직급이 높아진 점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실무를 담당하는 초급 임원이 아니라 미래의 사업 방향을 결정하는 부문별 최고 책임자급인 C레벨의 자리를 맡기고 있습니다. 아예 이마트처럼 최고 경영자를 컨설턴트 출신으로 바꾸는 기업도 있습니다. 서용구 숙명여대 경영학과 교수는 요즘처럼 산업 트렌드가 확 바뀌는 대전환기엔 이전에 가보지 않은 길을 개척할 인물이 필요하다며 내부 논리에 매몰되지 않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식할 수 있다는 인물을 찾다 보니 컨설턴트들이 각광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